안녕하세요. 케이팝 튜브입니다. 방탄소년단 뷔의 팬 감성 시그니처 상품을 만나볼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팔 일 하이브 멀치의 트위터 공식 계정을 통해 Artist Made Collection by BTS 중 뷔의 상품의 무드 film과 서포터가 공개됐습니다. 뷔의 상품 브로치 세트와 뮤트 보스턴 백은 감각적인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스타일, 무엇보다 뷔의 뛰어난 예술적 감각이 고스란히 담긴 시그니처 스타일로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뷔의 브로치 세트는 평소 뷔가 자신만의 개성을 담아 꾸준히 선보였던 직접 그린 그림을 상품으로 선보인 작품으로 뷔의 시그니처 그림이 공식 상품으로 출시되며 독창성과 예술성이 빛을 발한 것입니다. 뷔가 평소 좋아한다고 밝혔던 컬러인 브라운과 그린의 환상적인 조합이 돋보이는 보스톤백은 스타일리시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띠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가방 역시 글로벌 패션킹 뷔가 즐겨 입는 패션 스타일을 그대로 반영한 듯한 디자인으로 뷔의 강한 개성과 예술성이 드러납니다. 뷔는 반테라는 예명으로 사진과 그림을 꾸준히 선보이며 그 예술적 감각을 높이 평가받아 왔습니다. 음악 활동과 함께 사진과 그림 등으로 예술적 감수성을 표현하면서 자신의 독창적인 그림으로 옷을 커스터마이징 하거나 휴대폰 케이스를 만들어 착용하기도 하면서 한테 예술적 영역을 스스로 확장해 나갔습니다. 데뷔 초부터 기존 티셔츠를 과감하게 변형해 새로운 스타일링을 시도하며 남다른 패션 감각을 뽐내던 뷔가 자신만의 그림을 접목시킨 커스터마이징을 선보이자 팬들은 팬 브랜드 출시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왔습니다. 해외 음악 매체 밴드웨건 공식 계정은 뷔의 아티스트 페르소나 밴 라고 강조하며 상세히 소개했습니다. 또한 세계적 뮤지컬 스타 레아 살롱가는 보스톤백을 인용해 헝거게임을 시작하지 라는 문구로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빌보드의 팝 칼럼니스트 제프 벤자민은 럭셔리 브랜드보다 높은 수요를 보일 것, gorgeous 라고 극찬했습니다. 뷔가 독창적 예술 감각을 공식 상품을 통해 커스터마이징한 이번 Artist Made Collection by 비티에스는 브랜드 밴드를 기다려온 팬들의 니즈 충족과 함께 패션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방탄소년단 뷔가 이디보다 아름다운 영화 같은 미모로 전 세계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특히 뷔는 이디보다 아름다운 충격적인 비주얼과 보는 이를 압도하는 강렬한 카리스마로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해시태그 웹툰브이가 worldwide 실시간 트렌드 일 위에 등극, 폭발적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짧은 흑발에 방호복을 연상시키는 자켓을 입고 고개를 들어 카메라 너머를 응시하는 뷔의 눈빛은 빚은 듯한 아름다움과 함께 몽환적이면서 치명적인 아우라를 발산하며 블랙홀처럼 시선을 흡입했습니다. 뷔 캐릭터 이모지의 원본으로 추정되는 앨범 콘셉트 포토 역시 소화하기 힘든 반묶음에 긴 블랙 헤어를 순정 만화 왕자님과 같은 황홀한 미모로 환상적인 비주얼을 완성시키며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에스엔에스에 반영되며 뷔의 이모지와 함께 해시태그 웹툰브이가 worldwide 실시간 트렌드 일 위를 차지한 것은 물론 트위터에 공개된 콘셉트 포토 중 가장 많은 좋아요를 얻으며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